이런 것도 챙길 수 있는 아이템인데, 올라가서 바로 왼쪽 방 뛰세요. 어? 어, 배터리야? 여기서 점프 뛰셔가지고 이쪽으로 내려오셔서 후후후후후 탈출! 있네요. 아씨, 탄이 없네. 이거 봐, 요즘 여기 너무 핫해. 어잉? 안 들어왔니? 우후!
나도 녀비.
피에스티. 어, 저 녀석 유저 같아요. 두 발 정도 쐈으니까 열여섯 발. 한 마리 불렀거든요. 근데 이제 기다리면 올라올 거예요, scav가. 음, 좋아요. 이제 확실히 올 거예요, 일로. 그렇지.
Чё, забыл, кто тебе батон в будку закидывает?
이 총은 이제 제 겁니다. 어그로 끌었어요. 저 녀석까지만 먹고 왔다. 좋았죠? 왜 안 죽니 너?
다시 들어가는데? 뭐야, 저거 scav 아니야? 한 마리 컷. 아야, 아야. 개잘 쏴, 뭐야. 잡았어. 빨리 먹어. 와우!
저는 아직도 삼십 초소
하긴.
사주 경기 하고 있어요.
저기 말하는 거 맞죠?
어, 오, 뭐야, 레이저 뭐야?
위에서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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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한 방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왜 죽어?
누가 죽었죠?
저 죽었어요.
잡았어요. 두 명 잡았어요.
어, 뭐야, 앞에 뭐야?
아, 왜, 왜요?
아, grenade!
레, 레이더, 레이더, 레이더!
Shit.
뭐야? 어디서 맞았어요?
레이더, 레이더. 나가자마자 오른쪽.
나가지 마요.
네.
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어, 얘 베어다.
베러.
들어와, 들어와.
유색이, 유색인데, 유색.
기차 오네.
아, 기차 와가지고 떴나 보다.
왔어요? 들어왔어요?
그렇다.
잡았어요, 대가리.
나이스.
오케이.
하나 더.
사운드 또.
하나 더.
컷.
화면 컷.
나이스, 나이스.
바로, 바로 죽음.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바로 죽음.
나이스.
뭐야, 이거?
레이더 컷.
왜 두, 두 명밖에 안 나왔어? 세 명이에요?
세, 세 명이에요, 세 명.
세 명이에요, 세 명.
어? 나, 나, 두 명밖에 못 봤지?
하나 제가 잡았어요. 그 엠피 세븐 제가 잡았어요.
아, 화면 샷건이네?
어, 여기 어딘가가 레이더실인 것 같은데? 야, 사람, 사람! 죽여야 돼.
레이더 아니에요?
죽였어, 죽였어. 사람이야.
뚠뚠이 아니야, 뚠뚠이 아니야, 뚠뚠이?
사람이야, 사람이야.
나, 나 잘림.
죽었어?
잘림, 잘림.
안 돼.
죽었어? 안돼, 안돼, 안돼.
어, 개뚠뚠이네.
와, 떡상이다. 바로 나가도 되겠다.
너 걸는 거 아니지?
나, 나 아니야. 소리. 바로 나가도 되겠다. 이 scav 같은데? 내가 일어나볼게.
어, 그냥 가자. 킵시다. 일로 일로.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가자. 이거 레이더는 못 킬, 못 킬 것 같고 그냥 가자. 어, 여기 또 죽었네. 이거 레이더 키워가면 위험하거든.
램주씨는 지금 나가도 이득이야.
맞아, 나는 지금 나가도 이득이야. 야, 이번 판 나를 위해 그냥 나가줄 수 있냐?
가자.
그렇지 않아? 거기 여기 여기 아닌가? 한번 들어가보자. 여기서 들어가보고 아니다 싶으면은 아닌 것 같은데. 어, 일로 일로. 히팅 파이프로 가자. 여기 아닌가?
여기, 어, 여기.
어, 여기다. 아, 안 나가죠. 여기도 울려야 되나 보다. 히팅 파이프로 가자.
피엠씨 레이더.
히팅 파이프로 가. 히팅 파이프. 내가 확실한 탈출구 알아. 일로와, 일로와.
여기 존버 조심해야 돼. 위에 일단 사, 사, 사운드 없다. 좋아, 저 여기 저 파이, 앞에 파이프 가지고 가면 돼.
탈출이다. 우후. 우후. 개떡상. 와, 오른쪽에 소리 들려. 와, 씨.
I can't stop thinking of you. Walking on the lonely avenue. Are you? Are you? Are you? My love so wild. Please give me a sign. My love so wild. Please give me, baby. My love so.